그냥 겁나게 많죠. 양이 국물을 많이 넣었습니다. 국에서 나온 물이죠. 아 뜨거워. 부대찌개. 라면 사리는 안 넣었어요. 양이 어마무시해서. 양이 어마무시하면 어디로 간다? 바로 양떼 목장으로 가야 됩니다. 자, 부대찌개 처음처럼 부쳐 가겠습니다. 부쳐. 다 부쳐버려. 아. 자, 뭐 김치찌개랑 비슷하죠? 다른 게 뭐야? 스팸. 스팸, 그죠? 이게 제일 조그만 게 있고 조금 더 큰 게 있더라고요. 끝났다, 끝났어. 와, 이거저거 다 때려 넣었습니다. 파김치 오링. 파김치 이제 끝났어. 잘가. 아, 그 통닭 씹은 게 아직까지 아프네, 이빨. 아, 스팸. 아, 스팸. 아. 큰일 났어, 이제. 스팸에 겁나게 오겠네. 아. 라면 사리 넣으면 배가 폭발할까봐. 폭발은 방지해야겠지? 자, 물론 비벼서 먹어도 되는데, 아, 그러면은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요. 두부도 원래 반 남겨놓는데 다 넣었어요. 왜냐면 언제 먹을 기약이 없거든요. 이제 기약이 없어요. 조금 짭니다. 여름에 좀 저는 육수를 많이 흘리기 때문에. 야, 반찬이 필요 없어요. 이거 하나 먹기도 박자. 자, 도레미 파김치. 그동안 수고했다. 그냥 김치찌개랑 비슷해요.
야, 진짜 한 두세 명이서 드시면 라면 사리 꼭 넣으세요. 야, 안 먹은 밀떡도 좀 넣고. 아, 진짜 이건 뒷다리살이야. 와, 백다리라고 하지, 백다리. 이거 훌륭하죠? 이게 뭐냐면 고추장찌개와 김치찌개의 중간, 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아, 반 정도 먹으면 다 먹겠네. 아, So, hands up. 이제 슬슬 예, 스팸을 갖다가 올려놓고 이제 조금씩 국물도 넣고, 궁에서 나온 물이죠. 창덕궁인가요? 야, 와, 와, 돼지고기도 맛있고 스팸도 맛있다. 두부도 남겨놓으면 상합니다.
아, 파김치가 진짜 예술이야. 이거 안 어울리는 음식. 밥을 원래 더 많이 했지만 줄여야 합니다. 야식이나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와우. 아, 면은 뭐 당면 넣어도 되고 아무거나 넣으면 돼요 다. 그리고 어찌? 스팸도 남겨놓을까 하다가 그냥 다 부어버렸어. 왜냐면 남겨봤자 언제 먹을지 기억이 없어요. 어. 두부는 조금만 먹어야지. 두부 먹으면 배불러. 두부, 두부. 난 두부가 싫다. 난 필리핀 세부로 가세요. 그 싫으면 내부 가는 내부. 내부자들이지 뭐. 야. 흘렸죠. 제가 지금 70 맞습니다. 77에 49 맞습니다. 아, 칠은 역시 페인트 칠이죠. 아, 페인트 칠에 나온 노래가 있죠. 너 빼네 빼네 아닌가? 맞는데. 육수가 문자가 안 와서 난 문자 받고 싶다. 스팸 무지하게 드세요. 네. 싫다고요? 왜요? 육수 봐, 육수.